5억 1840만 전이 벌리거든요. 그러면 12만 5천 원 정도 버는 거예요. 네, 반갑습니다. 예토입니다. 오늘은 자동사냥으로 금전을 얼마나 벌 수 있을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적지 않은 분들이 금전 세팅으로 하루에 꽤 많은 돈을 버시기도 하시더라고요. 사냥터마다 자기 장비마다 여건에 따라 많이 다르긴 하지만 어떻게 금전 획득량을 늘릴 수 있는지랑 얼마 정도 벌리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일단 금전 획득량을 늘리는 방법은 꽤나 적고 직관적입니다. 장비에서 거의 종결이 납니다. 여기 파란 줄 보이시죠? 이거는 고유 옵션이라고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아이템이 생성될 때 랜덤으로 부여가 돼서 후에 변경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 옵션을 잘 보고 사야 되기도 하는데요. 이 옵션에서도 금전 획득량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일단 제 기본 금전 획득량은 10%고요. 모든 장비에 파란 옵션을 금전 획득량으로 올리면은 이 개수도 무시할 수가 없겠고, 그 다음 등급 옵션에서도 금전 획득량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비는 90제 이상에서 나오는 금전 획득량 옵션이 가장 높고요. 문장도 90제 이상일 때 파란 옵션에서만 나옵니다. 장비랑 다르게 등급 효과에선 나오지 않고요. 귀령 장비는 희귀 등급으로 올리면은 금전 획득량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귀령 장비는 좀 비싸기도 하고 카르마 장비도 또 너무 비싸가지고 요거는 제가 만질 수 없는 지경이고요. 나중에 희귀 기령 장비인데 파란 옵션에 금전 옵션이 붙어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등급 효과 보이시죠? 이게 70제다 보니까 최대 3%씩 더 올릴 수 있습니다. 네피스를 다 맞춰주면은 12% 증가하는 거죠. 문장도 파란 옵션이 나온다고 했죠. 어쩔 수 없이 희귀 등급이지만 금전 획득량 옵션이 달려있는 문장으로 바꿔줄 거고요. 이것도 블루다이아로 연장시킬 수 있으니까 명중률만 너무 딸리지 않는다면 낮은 등급인데 뭐 자기한테 맞는 파란 줄만 맞으면 되거든요. 일단 1차적으로 파란 옵션만 다 갈아 껴볼게요. 완벽하게 준비는 못했지만 이렇게 갈아 껴주는 것만으로 10%에서 47%로 올라갔고요. 무기는 사냥 속도랑 귀결이 되는 장비다 보니까 건들 순 없는데 나머지 장비들은 전부 다 여기다가 금전 획득량 옵션을 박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직접 돌리면서 금전 옵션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5%. 오, 너무 좋은데? 세 줄 먼저 띄우고 움직여보자. 오, 4%지만 일단 킵. 이게 너무 비싸가지고 어느 정도 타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세 줄. 중간 점검 들어가겠습니다. 파란 옵션이랑 재성부 세 줄씩 띄워가지고 능력치를 봐보면은 야, 146%까지 올라왔고요. 조금만 더 마저 만져볼게요. 일단 제 수준에 맞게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지금 저의 금전 획득량은 168%입니다.
여기서 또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장비창에 모자를 누르면은 이렇게 꾸미기 아이템이 있잖아요. 이 중에 얼굴 상, 얼굴 하, 장식 무기, 망토, 모자, 머리 장식 의류, 얘네 7가지가 각각 가지고 있는 보옥 칸수만큼 금전 보옥을 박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략적으로 이번에 싸게 풀린 하운무 3세트로 보옥함을 2배로 늘려주고 하운무 가발에 하운무 의복, 하운무 식장까지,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금전용으로 스위칭할 다른 나머지 부위들, 거기에 오늘의 히든 아이템 옛 혁객의 망토입니다. 최근 패치로 추가된 최상위 꾸미기 아이템인데 봉인이 돼 있어가지고 하우무 아이템이랑 똑같이 봉인을 해제하면 거래가 불가능해지고요. 아무래도 맨 마지막 등급이다 보니까 가격은 몇 억씩 나가고요. 유일하게 기본 효과로 금전 획득량을 10%를 먹고 들어가고 거기에 보옥칸도 3칸입니다. 야, 이 컨텐츠만을 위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라기보단 결국 보옥이라고 했죠. 보옥은 청보옥으로 장착을 할 수 있고요. 이게 수요가 또 많아지다 보면은 가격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서 다 구하지는 못했습니다. 잠시 메꾸기 용도도 좀 사고 해가지고 어떻게든 간에 박아는 넣어볼게요. 일단 제일 좋은 거엔 제일 좋은 보옥 3개 넣어주고 7%, 14%, 21%에서 이 망토는 금전 획득량 31%가 달린 꾸미기 망토가 되었고요. 유물 장비 두 칸에도 잘 넣어주고 하우무 세트이기 때문에 금전 보옥을 3개를 더 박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이건 아주 유의미한 수치죠. 2개 넣어줬고 이제 나머지 부위 3개는 하나씩밖에 안 들어가는데 그래도 있는 게 어딥니까? 이렇게 이제 꾸미기에도 보옥 세팅을 완료했고요. 와, 그렇게 해서 지금 금전 획득량은 250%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제 이 외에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로 금정단이 있고요. 게임머니 획득량이 300% 상승하는데 이걸 씀으로 인해서 벌리는 돈이 이 정도는 더 돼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산을 좀 잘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문파 상점을 보시면은 출석으로 얻을 수 있는 문파 코인 200개로 20분간 금전 습득량을 20% 증가시켜주는 부의 정수를 하루에 3개까지 살 수 있습니다. 이걸로 돈을 벌 거면은 꼭 사야겠죠. 거기 하나 더 가서 극활모곡을 보면은 70레벨만 돼도 1시간 동안 사냥 시 금전 습득량이 20% 증가가 된다는 청패를 2개 받을 수 있고요. 이렇게까지 모았으면은 이제 도핑까지 준비를 하는데요. 싸게 구매할 수 있는 숭어찜만 도핑으로 사용을 하고 청패와 부의 정수를 이용해 가지고 금전 드랍률을 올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선택이죠. 경험치도 한번 try 해볼 건지. 그렇게 해서 이제 사냥터는 어디로 가냐. 일단 제가 알기로는 귀혼 모바일에는 10공력 이상 차이 나면은 사냥터에서 금전을 드랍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고요. 가능하면은 공중마물이 있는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90 이후에는 가장 먼저 여기 천음계단에서 한 여기 천음계단 5, 여기랑 숨은 천음계단 1 이런 쪽에 사냥을 해야 되는데 6레벨 정도 차이 나는 하면은 97? 그러니까 금전도 제대로 벌려면은 leveling 먼저 돼야 된다는 거죠. 107 정도부터 되면은 고락봉 같은 데도 괜찮습니다. 둘 다 공중력 마무리다 보니까 사냥할 때 순수 젠율이 엄청 높을 겁니다. 10레벨씩 차이 나는 건 아니지만 한번 가보기만 해볼까요? 일단 여기만 와도 반겨주죠? 생각보다 잘 사냥하고 있고요. 제 기준에선 여기서는 얼마나 벌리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여기서 자동 사냥을 돌리면은 잘못하면 떨어져가지고 자리를 막 이동하기 때문에 제자리 사냥을 하는 게 좋은데요. 원래 제자리 사냥이라는 게 공식적으로는 없었는데 모바일 귀혼 1등 유저 벚꽃님께서 발견하신 방법입니다. 설정창에서 자동 사냥 범위를 제일 작게 해놓으시고 콩답보 누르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오토 누르면은 제자리 사냥 됩니다. 이쪽 구역에 마물이 안 나타나면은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마 지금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 같죠. 그럼 6분간 얼마나 버는지 체크를 해서 곱하기 10을 해서 1시간 하루 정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단 250%인데 금전 드랍률 도핑도 빨고 싶긴 한데 이거는 상시 유지가 안 되니까 더 무난하게 그냥 찜만 먹고 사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오토를 키면 그래도 올라가는 폭이 나쁘진 않아요. 딱 6분. 그렇게 6분이 딱 됐고요. 대충 72,000전 정도 버네요. 그럼 1시간에 72만 전을 번다고 가정을 하면은 하루 24시간을 돌리면은 1728만 전이 벌리는데, 물론 이거는 완벽한 평균값은 아니라 조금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30일을 하게 되면 5억 1840만 전이 벌리거든요. 이제 물약을 좀 아끼고 장비빨도 좀 받으면서 무난하게 사냥을 한다. 그러면은 대충 5억 전 정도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12만 5천 원 정도 버는 거예요. 고락봉을 받고, 여기 고락봉은 지금 혼자 사냥하기에는 경험치적으로나 지금 레벨적으로도 좀 손해를 많이 보는 곳이라서 여기는 진짜 급하게 빨리 와도 107이고 기본적으로는 108에 오는 곳이거든요. 저는 돈만 벌 생각이면 여기서 있어도 되는 것 같긴 한데 렙차가 많이 나면은 주는 데미지 받는 데미지에도 디버프가 많이 벌려가지고 천음성교 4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1인보다 2인으로 사냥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일단 무리 찾기에서 2인으로 들어가 볼 거고요. 공력이 맞으니까 디버프도 들어오지 않아서 물약도 더 아낄 수 있을 거고, 두 명이 효율적으로 잡으니까 경험치는 더 들어올 겁니다. 제 기준에선 여기는 레벨업까지 할 수 있는 곳이죠. 그래서 똑같이 6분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천음성교는 6분에 69,000 정도 벌립니다. 아까랑 거의 별반 다를 게 없는데 일단은 천음성교에 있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공중몹이 오는 쪽이 아무래도 시간당 사냥하는 마리수는 더 많기 때문에 그런 이유에서 어지간해서는 이 금전 효율을 최대로 뽑으려면은 공중몹이 많이 있는 곳에 사냥을 해야겠죠. 이제 여기서 남은 퍼센테이지를 전부 깔끔하게 금전 세팅으로 하면 그때서야 금정단이 좀 효율을 발휘할 것 같은데요. 그렇게 오늘은 사냥만으로 금전을 버는 법에 대해 알아봤고, 다행인지 불행인지 저는 어느 정도의 돈으로 박치기가 되긴 했지만 내실은 탄탄하지 않은 편이고 몇 개월 접었기 때문에 내실이나 뭐 강령 같은 부분도 좀 허술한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꿈같이 먼 이야기는 아니다. 이제 한두 달 하다 보면은 투자비도 회수가 될 거긴 하니까 저는 이번 컨텐츠를 기획하기 잘한 것 같네요. 혹시 여러분들도 남겨주실 만한 팁이 있다면 댓글창에 편하게 적어주세요. 뉴비와 복귀분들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예토였고요. 다음에는 서버 랭킹 1등 벚꽃님 계정 탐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예바.